안녕하세요. 산속에봉이. 오늘은 이게 뭐냐? 아, 이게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상황버섯이라고 하죠. 이렇게 밑이 노란 거. 근데 얘는 상황버섯은 진짜 버섯의 이름이 아니고 이 이름을 갖다 목질진흙버섯이라고 해요. 목질진흙버섯. 그러니까 왜 목질진흙버섯이라고 하냐면 이제 요게 새끼야, 새끼. 요게 이게 나무에 이제 기생을 할 때 처음에 시작할 때 이게, 이게 나무라고 생각하고 제 손등이 이런 식으로 붙어서 자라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붙어서 자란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꼭 진흙을, 진흙 그렇게 조그맣게 뭉쳐서 휙 던지면 탁 붙잖아요. 그렇게 붙어서 처음에 자랄 때 이런 식으로 붙어서 자란다고 해서 목질 진흙버섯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얘는 기생해서 자라는 나무가 뽕나무, 은사시나무, 쥐똥나무, 자작나무, 박달나무, 참나무 뭐 여러 가지에 자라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제일 좀 비싸게 팔리는 상황들이 보면 뽕나무 거하고 그 찔레나무, 찔레나무에서도 이 상황이 자라거든요. 이 목질 진흙버섯이. 그게 이제 그 저기 성분이 제일 좋다고 해가지고 찔레나무 게 제일 비싸죠. 찔레나무 게. 찔레나무 게 제일 비싸고, 그다음에 이제 뽕나무 거 이렇게 판매를 해요. 근데 지금 우리가 시중에서 이렇게 재배하는 상황들, 걔네는 다 어디서 활착을 시키냐면 참나무다 활착을 시켜요. 그 참나무가 그 균, 균을 붙일 때 제일 잘 붙는데, 그 다른 나무보다. 그래서 이제 재배는 거의 참나무서 해요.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뭐를 하는 거냐면, 이게 이제 나무에서 딸 때 그 이렇게 요 안에 좀 나무 성분이 붙어 있어요. 이렇게 요거를 지금 이제 잘라내는 거예요. 이렇게 잘라내고, 이걸 이제 달여 먹으려면 이 성분이 크면은 잘 안 우러나오잖아요. 그래가지고 요게 지금 삼 일 딴, 삼 일 채취한 거예요. 삼 일. 요게 옛날에는 좀 이게 이거는 꽤 있었는데 지금은 채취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채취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오늘 삼 일째, 삼 일, 삼 일 따서 요만, 요만 하면 이게 지금 일 킬로그램 겨우 될까 말까 하는데, 음, 너무 이렇게 좀 채취를 못한 거죠, 요게.
자, 이제 요거를 뭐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작두에다가 또 이렇게 다 썰어야 돼. 이렇게 작두에다가. 그래야 이걸 이십 그램씩 물 이 리터에다가 이십 그램 정도 넣어가지고 이거를 몇 시간씩 달여야 돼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잘게 썰어야 돼요. 이거를 이거 상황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썰어서, 아, 여기 우리 아궁이. 아, 자, 어제 여기서 이제 술 먹은 거 안 치웠어. 어제 저 밑에 동생하고 다섯 시서부터 열한 시까지 술을 먹었는데 술을 뭐 한 대여섯 병씩은 먹었나 봐, 한 앞에. 어, 그, 근데 그 여러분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가는 그 제가 달여서 보내는 그 약을 먹으면 술 먹는 데는 기가 막혀. 제가 어제 한 여섯 병 먹고 오늘 아침에 산에 가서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 아무 부대낌이 없어. 그게 참 굿이야, good. 그리고 그 이벤트 추첨, 지난달 거 이벤트 추첨이 지나갔잖아요. 원래 그 말에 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 해가지고 그걸 제가 아직도 그 라이브 방송하는 걸 못 깔았어. 그걸 뭐 아무리 깔아봐도 안 돼. 그러니까 어쨌든 내일 어, 두 시에 정각 딱 두 시에 그 물고기 추첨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래야 제가 저 어제 말씀드렸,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공정하게 할 수가 있으니까 두 시 땅 땡 되면 그 전번에 얘기한 것 같이 물고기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게 가해로만 해서 공정하게 지난달까지 댓글 달아주신 분들에 한해서 그 추첨을 하겠습니다. 이, 이, 그 이천오 년으로 바뀌어서 들어오신 댓글 다신 분들은 일월 말에 이제 같이 추첨을 할 거고, 그 내일 추첨하는 거는 지난해까지 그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에 한해서 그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시 땡에 시작하겠습니다. 내일. 끝.